네, 저는 그동안 2023년에 나온 인공지능을 활용해서요, 빠르게 기초 코딩을 해서요, 유용한 프로그램을 만든 동영상 강의를 여러 개 만들었습니다. 제가 이런 강의를 만든 이유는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그 중 하나는 한국의 조금 안타까운 교육 현실 때문입니다. 초중고에서 코딩 가르치는 분이 요즘 뉴스나 유튜브를 많이 보셨나 봐요. 그래서 저에게 오셔서 걱정을 하시더라고요. 프로그래머들이 실업자가 되면 어떡하냐고요. 그런데 프로그래머들은요, 이미 2년 전부터 이런 부조종사라는 인공지능을 잘 활용해서 빠르게 코딩해서 밥을 잘 먹고 살고 있었어요. 그런데 이 초중고 코딩 교육뿐만 아니라 대학생분들도요, 이 Copilot 인공지능을 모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알려주면 신기해하세요. 그래서 이렇게 인공지능으로 빠르게 코딩하는 강의를 저저번 달부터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인공지능이 초급 프로그래머가 아닌 중급 프로그래머를 대체할 수 없는 이유는요, 나중에 코딩 강의를 진행을 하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그거는 그때. 그러면 제가 2달 전부터 2년 전에 쓰고 있던, 잘 쓰고 있다는 이런 인공지능으로 코딩 강의를 시작하지 않고요. 굳이 2023년에 나온 이걸로 코딩 기초 강의를 시작한 이유는요, 2023년에 나온 이 인공지능은요, 똑같이 GPT 인공지능이긴 한데 설치할 필요가 없잖아요. 웹페이지에서 제가 치라고 하는 명령 딱 치면 신기하게 프로그램이 만들어져요. 그럼 코딩 한 번도 안 해본 분들이, 아, 나도 코딩 기초를 좀 공부를 해봐야겠다, 그런 동기부여를 얻는데 좋기 때문에 2023년에 나온 코딩 인공지능을 사용해서 강의를 한 겁니다. 근데 이거는 좀 설치가 필요해요. 그래서 컴퓨터에 관심이 전혀 없으셨던 분들은 설치하기가 까다로울 수가 있어요. 윈도우즈 한 번도 설치를 안 해보셨다거나 그런 분들은요. 그래서 2023년에 나온 인공지능 강의를 한 겁니다. 또한 이 Copilot은 코딩을 한 번도 배워보지 않은 분보다는 제가 볼 때는 그래요. 사람마다 학습량이 틀려서 다를 수 있는데요. 한 달 정도 코딩을 배우신 분들은 2023년에 나온 것보다 훨씬 빠르고 정교하고 효율적으로 코딩을 할 수 있어요. 기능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요.
그래서 오늘은 이것도 한번 어떻게 돌아가는지 시연을 해볼 텐데, 한 달 코딩 하신 분들을 위한 강의는 아닙니다. 좀 인터넷에 좀 잘못된 정보들이 너무 많아요. 요즘 뭐 프로그래머도 실업자 된다, 뭐 신문에도 나오고요, 뭐 별의별 타이틀 나오는데 그거는 아니다 라는 거 오늘 대충 감으로 느끼실 수 있게 그 강의를 만들었습니다. 코딩을 전혀 모르시는 분도 제가 2달 전부터 올렸던 강의를 처럼 무작정 따라하기로 대충 감을 뭐랄까 그냥 감을 키우기 위한 그런 강의입니다. 코딩 전혀 모르신다라고 가정을 하고 오늘 강의도 이걸 쓰더라도 매우 쉬운 예를 들어가지고 설명하겠습니다. 계산기 만드는 걸 해보죠. 오늘은 간단하게 계산기 만드는 프로그램, 이거 신속하게 계산기를 만들어주는 프로그램을 보겠습니다. 지금 프로그램 실행하고 있는데요. 보면 제가 보낸 링크로 이 부주종사 인공지능을 다 설치를 하셨다고 치고요. 못하시는 분들은 컴퓨터 잘 하시는 분들한테 SOS를 보내세요. 그러면 설치를 해주실 수 있을 겁니다. 뭐 그렇게 어렵진 않은데 전혀 관심 없었던 분들은 설치하기 까다로울 수 있으니까요. 그게 설치를 하시고요. 비주얼 스튜디오 최신 버전을 설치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새 프로젝트 만들기 왼쪽에 보이죠? 그걸 누르시고 언어는 C샵을 선택하세요. 템플릿 검색 아래쪽에 있는 C#. 파이썬도 있고 그런데 C#을 선택한 이유가 공부를 많이 했어요. 이 인공지능이 마이크로소프트사에서 만든 건데 C샵을 밀고 있기 때문에 C# 공부 엄청 많이 해놨어요. 그래서 답변 잘해주기 때문에 C샵을 선택했습니다. 오늘은 파이썬이 아니라 이 C# 모르더라도 대충 따라하는, 무작정 따라하는 강의이기 때문에 감각을 키우기 위한 그런 강의니까 무작정 따라하시면 됩니다. 다시 정리하면 새 프로젝트 만들기, 그 템플릿 검색 아래쪽에 있는 C# 선택하고 그 다음에 Windows Form App이라는 거 있죠. 이걸 선택을 하시면 Windows용 프로그램이 만들어집니다. Windows Form App. 그리고 다음 누르고 프로그램 저장할 경우 저는 여기다가 만들었습니다. C# Copilot 활용법. 그리고 경로 이렇게 지정을 하고 다음 누르고 만들기 누르면 제가 여러 가지 프로그램 실행하고 있기 때문에 조금 렉이 걸립니다. 프로그램 뜰 때까지, 생성하고 뜰 때까지. 처음에는 좀 걸리긴 하는데, 그러면 이제 Windows 프로그램이 딱 만들어졌죠. 그러면 여기서 인공지능으로 프로그램을 만들 거기 때문에 인공지능한테 인간인 내가 계산기 만들 거야 힌트를 많이 줘야 됩니다. 그럼 프로그램 제목 입력하는 창이 있거든요.
여기 폼 창을 먼저 클릭한 다음에 여기 보면 폼창 클릭하고 오른쪽에 속성이 있을 텐데 속성에 그 텍스트로 가시면 이름을 누르는 칸이 있거든요. 거기다가 인공지능한테 힌트를 줍니다. 간단 계산기 만들기. 그러고 엔터 딱 치면 프로그램 이름이 간단 계산기 만들기가 되었죠. 그러면 인공지능이 아, 인간이 대충 뭘 하려는구나 라고 눈치를 채기 시작할 겁니다. 그럼 인공지능한테 힌트를 더 줍시다. 그 프로그램에서 뭐 글자 입력하는 칸이 텍스트 박스라는 건데요. TX 치시고 박스 있으면 끌어다가 이렇게 딱 놓으시면 텍스트 박스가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여기다가 처음 계산할 숫자를 입력을 할 거예요. 그 다음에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를 사람이 칠 수도 있는데 실수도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간단하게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 중에 하나를 선택할 수 있는 그런 창을 만들 거예요. 그게 combo box라는 건데 COM 치고 combo box를 끌어다가 그 옆에 놔둘 거고요. 근데 여기 안에는 더하기 빼기 곱하기 뿐만 아니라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걸 입력할 수 있기 때문에 다 비어 있어요. 아무것도 없어요. 지금은 그렇습니다. 이것도 인공지능으로 자동으로 만들 거예요, 나중에. 그 다음 그 옆에 텍스트 박스, 그 다음 계산할 값 입력하는 창을 만들어야겠죠. 근데 검색하는 것보다 그냥 컨트롤 C하고 컨트롤 V 하면 하나 더 생기죠. 텍스트 박스에다 놓고서. 그러면 네, 만들어졌습니다. 그 다음에는 계산 버튼을 만들어야겠죠. 버튼 검색합니다. 끌어다 놓으세요. 그리고 인공지능에게 계속 힌트를 줘야 되기 때문에 옆에 보면 뭐 텍스트 바로 선택이 되어 있을 겁니다. 거기다가 계산이라고 바꾸겠습니다. 보이는 걸. 그럼 사람도 알아볼 수 있고 인공지능도 대충 눈치를 챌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인간이 뭘 하려고 하는 건지. 그 다음에 옆에 계산값 표시되는 거, 입력은 할 수 없고 표시만 되는 거, 라벨지, 뭐 그렇게 현실에도 라벨지라고 하잖아요. 그걸 만들어 놓겠습니다. 여기에 계산 결과가 뜰 겁니다. 대충 인공지능이 눈치를 치고 있을 거고요. 그러면 이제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 하는 곳을 만들어 보죠. 여기 안에 아무것도 없으니까요. 그거 프로그램 배워가지고서 넣기보다는 인공지능한테 다 시켜보겠습니다. 제가 그동안 강의 올리면서 주석이라고 했었죠. 주석에다가 입력을 할 건데 일단 여기 이 영역의 이름을 인공지능한테 알려줘야 되는데 그대로 이름 위에 누르면 이 영역의 이름이 나오거든요. 이름을 복사해서 클릭하시고 주석, 제가 저번 강의에 말했던 거 있죠? 주석 치시고 거기다 내릴 명령을 치면 됩니다. 텍스트박스의 멤버를 플러스 마이너스 곱하기 플러스 마이너스만 쳤는데 곱하기 나누기 대충 눈치채고서 쳐버리죠. 그러면 타이핑할 필요 없이 곱하기 나누기로 초기화까지는 그냥 탭으로 완성하면 됩니다. 인공지능이 이렇게 칠 거냐고 제안을 하는 거니까요. 탭키 치면 자동으로 만들어집니다. 네, 이렇게 만들었죠. 하고 기본값은 더하기로 선택을 할 거다라고 해서 더하기만 쳤는데 로우 설정까지 인공지능이 만들어졌습니다. 그럼 아싸 thank you 하고 선택키 치면서 타이핑을 안 합니다. 그러면 그 다음부터 탭키 치기 시작하면 코드를 만들어주기 시작해요, 인공지능이. 네, 그러면 안에 사칙 연산 그 멤버 다 들어가졌습니다. 그러면 아까 전까지 비어져 있었는데 플러스 마이너스 곱하기 나누기 다 들어가 있고 더하기가 기본값으로 선택이 되죠. 네, 근데 이거 탭키 아까 4번 치지 않고 한 번에 만들고 싶다. 그럴 때도 GPT처럼 2023년 GPT처럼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일단 다 지우고요. 그리고 그래서 엔터를 한번 아까처럼 이렇게 딱 치면 이게 처음에 글자가 나올 텐데 여기 보시면 여기 사람 얼굴 모양 뭐 그런 거 있죠. 여기 클릭하시면 단축키 나와요. Control Alt Enter를 누르면 인공지능이 제안하는 모든 목록을 다 볼 수 있다는 단축키예요. 이런 단축키 암기해 두시면 좋습니다. 엄청 자주 쓰니까. 그냥 Control Alt Enter 딱 치면 네, 2024년 GPT에서는 결과 한 번 하나뿐이 안 보여줬는데 이거는 벌써 두 개나 보여줘요. 위를 고를지 아래를 고를지. 아래는 아까 우리가 했던 거고 위가 두 줄이고 아래는 네 줄이고 위가 더 깔끔해요. 위의 방법을 선택할 수 있고 아래를 선택할 수 있는데 깔끔하게 양 적은 걸 선택하죠. 그래서 2023년 GPT보다 좋죠. 탭키 하면 네, 코드가 만들어졌습니다. 실행하면 똑같이 아까 똑같은 거 하는데 더 효율적으로 좋은 코드를 선택을 할 수가 있고요. 이제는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 그거 값 집어넣었으니까 이제 뭘 하면 될까요? 바로 계산하기를 만들면 됩니다. 계산 버튼에다가 더블 클릭하면 입력할 수 있는 창이 나오는데요. 거기다가 계산 주석 넣고 계산하겠다 라고 하는데 뭐라고 치면 좋을까요? 입력값에는 첫 번째 입력값에 숫자만 입력하면 인공지능이 대충 눈치챌 것 같습니다. 텍스트박스 1번에 숫자만 입력. 이 정도까지 힌트를 줬으면 인공지능이 눈치챌 것 같아요. 이래 1과 2. 아까는 텍스트박스 왼쪽에 있는 게 1, 오른쪽에 있는 게 2입니다. 2의 값에는 숫자만 입력대로 설정. 네, 나머지는 자동 완성시켰으니까. 그러면 이쯤에서 눈치챌 겁니다. 인공지능. 예, 눈치챘네요. 드디어. 훨씬 빠르죠? 그 2023년 인공지능보다 코드 만들어주는 게. 그리고 쭉 내려보면 계산을 할 뿐만 아니라 그 텍스트 박스에 숫자가 아닌 게 입력되면 경고창이 뜨도록 그렇게까지 처리까지 다 해서 만들어줬고, 위에서부터 쭉 굴려서 보면 코딩을 어느 정도 하셔야 지금 이걸 느끼는 겁니다. 뭐 크게 문제없는 코드라는 거는 네, 이 정도 간단한 거는 뭐 눈치챌 수가 있겠죠. 뭐 이상한 값 들어가 있는 것도 아니고. 그러면 탭키 누르면 완성됐습니다. 끝! 이제 끝이십니다. 다 만들어졌네요. 계산기 실행합니다. 앞에 숫자 집어넣고 숫자만 집어넣어야겠죠. 그리고 계산 더하기 했고, 이건 화살표로 선택한 겁니다. 사람이 입력한 게 아니라. 그러면 이렇게 했고, 그리고 이거 할 때 탭키 눌러가지고 탭 입력하고 탭키 눌러서 기호 선택하고, 기호는 화살표로 선택하고 나누기로 선택했죠. 다음 탭키 눌러서 이동한 다음에 나누기 12 하고 엔터 치면 바로 계산되고, 네, 끝났네요. 네, 그래서 이것도 그렇게 나쁘지 않습니다. 코딩을 한 달 이상 배우셨으면 이걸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아예 코딩 한 번도 해보지 않으셨다면 뭐 2023년으로 인공지능 감을 키우셔야 되기 때문에 키우셔야겠지만요. 오늘 이 강의를 설명한 이유는 뉴스에 좀, 그리고 유튜브에 오만 가지 이야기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근데 이미 2년전부터 프로그래머들은 이런 걸 잘 활용을 하고 있었다. 그리고 오늘 대충 감으로 그대로 무작정 따라하기로 해보면 별로 치지도 않고 계산 뭐 그런 거 많은 코드가 있었는데 그걸 치지 않고 대충 탭 몇 번 하면 기본적인 건 만들어진다 라는 걸 보여드리기 위한 강의였습니다. 그럼 또 오늘 이걸 배우신 분들이 아, 이것 봐라, 정말 프로그램 필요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면 안 됩니다. 예외 처리라는 게 있거든요. 현업에서는 이런 것은 그렇게 만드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지 않아요. 프로 인공지능이 못하는 게 있거든요. 그건 나중에 강의로 설명을 하겠습니다. 강의가 많이 진행된 후에. 그러면 오늘 강의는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